아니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이런 거 수사하다가는 잘못될 수 있다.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문재인 정부는 간첩을 잡지 말라고 하는 정부인데 왜 이런 거를 이게 무슨 위에서 지시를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본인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다시 한번 수사하다가 큰일 나실 수 있다.
그렇죠.
전 좀 걱정이 된다. 저는 협조를 해드리고 싶지만 지금 그때만 이제 문재인 정부가 한창 한창 그 숙청할 때여서 아 이런 거 수사하다가는 큰일 난다.
오히려 예. 숙청할 때라서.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문재인 정부가 계속됩니까?
그렇죠. 아.
저희는 문재인 정부 그 이후를 위해서라도 지금부터 계속해서 지금도 어디선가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음. 아, 너, 너무 감사한.
특히 간첩에 대해서는 저희가 위에서 시키지 않지만 오히려 하면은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지만 대한민국을 붕괴시킬 수 있는 이 간첩 조직에 대해서 저희는 끝까지 수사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 결실이 예, 이번에
저는 그런 분들이 이 사람들을 잡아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죠.
왜냐하면 이 분들이 이런 거 수사했을 때 위에서 국정원장 박지원이고 그 위에 그쪽에서 이거 환영했을 것 같아요?
아니죠. 전혀 아니죠. 예.
오히려 수사하는 게 알려졌으면 방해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헌신적인 요원들은 자기네들이 진짜 목숨의 위협을 감수하면서까지도 위에서 엄청나게 이게 만약에 이런 거 수사하고 있는 게 알려졌으면 위에서 막았을 거예요.
그럴 그렇겠죠. 예.
아니 박지원이 국정원장인데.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이렇게 헌신적으로 뒤에서 수사해서 이렇게 잡아낸 겁니다.
그리고 결실을 맺었다. 예. 검찰에 공유하고.
그리고 이거를 지금 터뜨리는 거는 이 분들도 이제 자신감을 갖는 거예요.
음. 이 정권 끝나간다.
왜냐하면은 이런 걸로 정권을 바꿀 수 있다.
음, 바꿀 수 있다.
지금 간첩을 잡지 못하게 하는 정부냐. 이 간첩을 한 명 잡았을 때 이걸 더 확대시켜서 간첩선을 잡을 수 있는 정부냐.
아. 그렇죠. 아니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잔챙이 같은 그런 그런 모습이에요.
네. 네.
이것보다 더 큰 큰 줄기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이들 잡혀온 이들에 대해서 목적 수행 간첩단 혐의가 적용됐다.
예. 맞습니다. 예.
이거는요, 진짜 묵묵히 진짜 음지에서 수사를 철저하게 한 이 국정원 요원들의 공입니다.
순전히 증거로 증거로 입증이 가능할 때만 사실 할 수 있는 적용할 수 있는.
네. 네.
예.
제가 단적으로 얘기하는데 이거는 박지원이 시켜서 한 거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다.
박지원이 알았으면요, 오히려 이거 수사 못하게 방해했을 거예요.
그럴 리가 없다. 막았다. 아 지금 조인트 까인다 뭐 이런 표현 적- 적절할까요?
네.
지금 문재인한테 까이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최근에 박지원이 뭐 사표를 냈다 안 냈다 좀 그런 흐름이 있잖아요.
예, 예.
이런 것도 지금 국정원 내부에 이런 뭔가 좀, 좀 복잡한 그런 구조가 있다.
복잡함. 예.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